그래? 먼저 진입한다.
君をゲッチュなんてね。きついの行く。テリピョントライトリックオアトリート。油断した。高くつくわよ。
내가 있으니 안심해. 너무 켜 세워둘 것 없어.
지킬 것이 있는 한 지지 않아.
당신은 이용할 가치도 없어요.
폴리티아를 위해 먼저 진 맡겨주라고. 비장의 무기를 보여주지. 이 몸을 존경하게 될 거다.
물러서지 않을 거예요. 열리지 않아요.
당신은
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. 더!
놀고 있던 내 검도 일할 때가 됐어.
기어오르지 마.
분수를 모르고 날뛰네요. 꼴도 보기 싫군요. 당신은 이용할 가치도 없어요. 안쓰럽고 나약한 자예요. 부디 영겁의 고통에 이르기를.
위험해요. 비켜주세요.
지쳤어? 이제 시작인데? 이번엔 내 차례. 나는 영웅의 운명을 타고난 자야. 운명의 맹세코 너를 베어주지. 패배를 안겨주지.
모든 것이 순조롭군요. 아주 만족스럽.